행복한 아침입니다. 일월 이십이일 일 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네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라. 네가 현숙한 여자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룻기 삼 장 십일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보아스의 마음에 대하여 생각해 보겠습니다. 룻의 청혼에 대하여 보아스는 명확한 대답을 해줄 수 있는 입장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즉시로 그 이유를 자세히 설명하였습니다. 상황은 자연스럽게 지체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럴 때 보아스가 줄 수 있었던 대답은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내가 최선을 다하겠다라는 말이 전부였습니다. 보아스는 자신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신속하게 움직였습니다. 이것은 보아스의 남다른 책임감과 룻에 대한 애정의 깊이를 말해준 것입니다. 보아스는 룻에게 매우 높은 점수를 주며 그를 현숙한 여인으로 인정하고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 명확한 대답을 하기 어려울 때에도 보아스처럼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다면 그것은 충분한 대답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